아휴, 선배 진짜 너무하네. 우리 도착한 지가 언젠데 이제 술을 사. 아, 그리고 이거 뭐야?
미안하다. 오늘은 간단히 먹고 나중에 제대로 살게.
에이, 수환이 누나도 같이 나왔었어야 되는데. 우리 다 같이 라스베가스에서 근무했을 때 우리 넷만 뜨면 진짜 안 되는 게 없었잖아. 아이고, 근데 여기는 뭐 한 맞는 컨시어지 하나 없고.
아, 저 때문이라면 신경 안 쓰여도 되는데.
자, 우리 쭈에게 모욕감을 준 어린 회장님 안주 삼아 오늘 어? <laughs> 선배 왜 그래?
십 미터 후방 세 시 방향 검은 모자 검은 자켓. 아까부터 계속 우리 쫓아오고 있어.
그러면 우리 한잔하기 전에 요리부터 좀 해볼까? 어?
내가 오늘 저 누나들 꼬신다 해. 술값 건다.
<laughs> 야, 너 뭐 되겠냐?
내기할래?
그래? 오케이. 뭐, 뭐 내기 할까? 너 대신 dirty play 없는 거다.
Sure, not a problem.
오케이. 괜찮아? 괜찮아? 아유, 우리가 아, 저거 못 잡아. 우리가 잡으러 오는지 알고 도망간 거야. 다른 호텔에서 보낸 스파이겠지? 에이, 이거 옷 다 베렸네. 에휴.
괜찮아?
아, 괜찮아. 아, 괜찮냐?
타, 타바코 레더노트. 신입 직원이랑 같은 향이야.
선배! 선배! 선배!
이 부분을 필히 외워두십시오. 글씨체도 꽤 예쁘네. 치, 차가운 척은 혼자 다 하면서. 어디 보자. 브이아이피 손님들에 대해서 회장님이 아셔야 돼요. 내가 좀 이따 외울게. 이 인간은 왜 이렇게 늦어?